안녕하세요. 하우스 오브 지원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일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궁금해 하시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나 드려보려고 해요. 정답은 아니고 제가 이제까지 자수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이라서 그냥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냐면은 저한테 실 몇 겹 쓰셨어요? 어디에 몇 겹을 써야 돼요? 그런 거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제일 많이 쓰이는 이런 25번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실이 하나가 아니라 6겹이잖아요. 그래서 언제 한 겹을 쓰고 언제 몇 겹을 써야 되냐, 그거는 제 생각에는 이제 표현하시고자 하는 부분의 볼륨감을 생각하면서 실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요런 부분이 지금 한 겹을 쓴 거거든요. 그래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참고로 요거는 유료로 판매하는 도안이니까 다른 거는 다 따라 하셔도 되는데 얘는 쓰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보시면은 조금 헷갈리는데 요거는 줄기가 지금 6겹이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3겹이고 요 꽃도 3겹을 썼고요. 다른 부분은 조금 볼륨감이 있게 썼는데 요 부분은 지금 배경으로 깔리는 부분이라서 얇게 섬세하게 해주기 위해서, 은은하게 해주기 위해서 한 겹을 썼어요. 그래서 보시면 조금 얇은 느낌이 나죠. 그리고 요 부분도 지금 프렌치 넛도 다 한 겹으로 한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은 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메인이었기 때문에 얘는 이제 4번 사라는 굵은 실을 썼으면 쓰고 이 눈이 배경으로 깔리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얇게 섬세하게 한 겹으로 깔아준 거고요. 그리고 두 겹 같은 경우에는 요거에서 설명을 드릴게요. 보시면 이렇게 글자도 아웃라인 스티치로 하면서 두 겹을 썼어요. 왜냐면은 지금 요런 부분, 요렇게 지금 커브가 되게, 지금 실제로도 글씨가 지금 제 손톱 정도로 작잖아요. 요런 부분은 더 작고요. 그래서 작고 섬세한 부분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요거는 두 겹을 썼고, 지금 보시면은 줄기는 아웃라인 똑같은 실인데 줄기는 세 겹을 써줬고, 눈치 빠르신 분들은 혹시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얘는 실을 세 겹 썼고 얘는 두 겹을 썼어요. 조금 차이점이 보이시나요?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면적을 채워야 되는데 너무 둔탁하지 않고 조금 섬세하게 메꾸고 싶을 때 두 겹을 쓰거든요. 그래서 약간 느낌 달라요, 제 눈에는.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 보고 있기도 하고 약간 더 도톰하기도 하고요. 얘는 조금 더 얇기도 하고. 그래서 두 겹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 티는 많이 안 나지만 나는 정말 디테일하게 해주고 싶다 할 때는 두 겹을 쓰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세 겹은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실 두께고요. 제가 생각해봤는데 네 겹, 다섯 겹은 오히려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 네 겹 쓸 바에는 그냥 세 겹 쓰고 다섯 겹 쓸 바에는 그냥 여섯 겹을 쓰게 돼서 네 겹, 다섯 겹은 저는 잘 안 쓰고요. 여섯 겹은 지금 요 남색이 여섯 겹이거든요. 그래서 되게 볼륨감 있고 두툼하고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섯 겹을 쓰고요. 이런 스파이더 웹 같은 거는 여섯 겹을 쓰면 조금 더 금방 모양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볼륨감이 더 통통하기도 하고 꽃이 조금 더 퐁실퐁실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여섯 겹은 또, 그리고 저는 또 이거 뭐지? 잘 보이라고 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입장이고 하니까 대부분 요런 거는 다 여섯 겹을 쓰는 편이에요. 이 유튜브 보여드릴 때는. 그래서 뭔가 강조하고 보여주고 좀 도톰하게 강조하고 보여주고 싶은 게 있으면은 여섯 겹을 쓰기도 하고요. 그래서 잘 보시면 얘가 똑같은 스티치를 세 겹 했을 때, 여섯 겹 했을 때예요. 잘 세보시면은 둘, 넷, 여섯, 여덟, 10개, 둘, 넷, 여섯, 여덟, 10개. 스티치 수도 얘가 10개, 얘가 11개 거의 똑같이 했는데 사이즈도 굉장히 차이가 나죠. 얘는 한 2cm 좀 안 되고 얘는 좀 한 3cm 정도 되고. 그러니까 뭔가 면을 또 뭐 크게 정말 뭐 큰 면적에 한다거나 좀 볼륨감 있게 한다거나 좀 뭔가 투박하면서도 매력적으로 자수를 할 때는 여섯 겹도 많이 쓰고요. 그런 French knot 할 때는 저는 세 겹 많이 쓰고요. 그리고 요것도 French knot 할 때도 어떤 건 세 번 감아주고 어떤 건 두 번 감아주고 하면은 또 약간 이렇게 모는 나오고 모는 들어가고 하면서 또 볼륨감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얘도 보시면 요 짙은 그레이색은 세 겹으로 체인 스티치를 해줬고 요 턱 부분은 있는 실을 그냥 썼기 때문에 두 겹으로 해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실제로 보면은 약간 두께가 차이가 나요. 얘가 조금 더 도톰하고 얘는 조금 얇고 섬세한 느낌이고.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아무렇게나 뭐 쓰셔도 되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뭐 한 겹을 쓰고 두 겹을 쓰고 뭐 몇 겹을 쓰는 거는 하고 싶으신 거에 따라서 편하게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설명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고요. 또 해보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질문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